플로깅 아, 저 잘 모릅니다. 근데 알려주십시오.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다. 비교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본과 한국 그 어디가 더 깨끗한지. 야, 이거 일본에서 내가 많이 날렸는데 생각보다 한국가 큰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많이 더 버렸네. ありがとう! 내일까지 하겠는데 이거 안 되지. 오늘 플로깅 데이트 됐어요. 역시 지구를 지키는 남자가 섹시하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지키마쇼. 잘 지키십시오. 저를 부탁드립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ここですか. 아, 럭셔리다 나. 분위기가 굉장히 좋. 다나카와 좀 어울리는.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다나카를 찍길래 담으십시오. 저장 공간이 있다면은 찍는 척이라도 부탁드립니다. 커피 한 잔 주십시오. 따뜻한 걸로. 아, 그래서 목감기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 뭐 점원들이가 너무 잘생기고 미나무 미녀들 ですね. 하하하하. 역시 글로벌한 카페답게 일본어가 가능합니다. 계산은 여기서 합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일 기쁜 소식이네. 올해 가장 더운 여름이 될 거라 그랬어. 미리 미용실 가서 머리를 조금 잘랐습니다. 아, 염색도 조금 했습니다. 여기 또 브릿지도 하나 넣고. 아니, 나름 멋을 부렸는데 어떤 사람이 이 박사 같다고 해가지고 자존심이가 상했어. 선글라스를 벗으면 이런 느낌은 おしゃれですよ. 아, そうですね. 이 커피가 원래 맛있는 커피이지만 더 맛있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마렴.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너의 너의 낀 먹어보자. 더 맛있어졌어. 응, 응. 뭐라고? 뭐라는 거야? 크게 말하십시오. 저 어디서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플로깅 아, 저 잘 모릅니다. 모르는 사람 많을 텐데 알려주십시오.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다. 가게 안에 뭐 쓰레기를 주워는 봤지만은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주워본 적은 없습니다. 요즘은 어깨가 올라가고 조금 거만해진 다나카가 하기에 참 좋은 행동 것 같습니다. 유명하지 않습니까? 일본에 좀 거리가 좀 깨끗하다라고. 일본 사람들이가 외국 사람들이 왔을 때 일본 거리는 깨끗하다라고 알려주고 싶은 그 자부심이가 있어서 쓰레기를 잘 안 버리고 담배꽁초 같은 것도 담배꽁초 버리는 주머니가 따로 있습니다. 비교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본과 한국 그 어디가 더 깨끗한지. そうですね 다나카의 시그니처 티셔츠 ですよ. 아, 미리 섭외가 안 되고 길거리 갔어? 바로 그냥 하고 싶은 사람을 지원을 받는 겁니까? 음, 자신 있습니다. 사인까지 하겠습니다. 다나카의 굿즈, 다나카의 얼굴이 시그니처 포즈, 꽃 받침 포즈가 들어가 있는 개화 티셔츠 됐어요. はい, 그래. 뒤에는 이렇게 개화. 오늘 다나카와 함께 플로깅 도와주는 사람에게 선물로 줄 거야. 어, 내일 무슨 요일인데 쉬십니까? 다나카는 오 개월째 하루도 안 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장 더 해서 이따 함께할 우리 다나카의 크루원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담아가지고. 진짜 근데 프리스타일이네. 아예 섭외가 안 됐으면. 만약에 안 도와주면 어떡하지? 아, 열어봅니까? 오픈하겠습니다. そうですね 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폐플라스틱을. 이야, 그러면 잘 모아야겠네. 업사이클링 할 수 있게. そうですねどうですか? 모자가 조금 작네. そうです 이런 느낌은? 아, 이건 뭡니까? 리얼스 지구를 새롭게. 아, 가방그 すごいですねかわいい. 음, 이런 느낌은 루이비통 그 コラボですね. 아, 집게랑 그리고 장갑을 끼고 로고가 이쁘게 박혀 있습니다. 리얼스. 아, 그리고 여기다가 담았어. はいはい行きましょうか。そうです。 자, 다나카 준비됐어. 가보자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쓰레기 찾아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은 이 앞에다가 이렇게 담배꽁초를 버려놓으면 아이들이 뭐를 배우겠습니까? 이게 다 정말 어른들이 잘해야 됩니다. 다나카가 다 치워줘야겠어. 폐기물 관리법 규정에 의거 과태료를 부과되는데 마포구청에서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담배꽁초를 버리고 이거 보이는 즉시 즉시 아이 많이 더 버렸네. そうですよ. 야, 이거 일본에서 내가 많이 날렸는데 찌라시 한국에서도 또 찌라시를 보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가 오늘의 좋은 날씨를 즐기면서 워킹 워킹 하고 있습니다. 바이바이. 멕시코 식당 ですね. 대박근 하십시오. 올라레 올라레 오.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ダメですよ. 안 버리기로 약속. 그 쓰레기가 그래도 여기는 좀 깨끗한 편은 아니구나. 아니 이거 무슨 심보입니까? 아니 뭐 다른 데도 아니고 이렇게 섞여 있는데 쓰레기를 마크마크 버리고. 다나카는 비흡연자라서 담배 피고 이렇게 아무데나 버리는 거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번에 은, 은, 은으지 은으지 그분도 이렇게 열심히 주었습니까?
어떻게 주워라? 차, 자. 야.
本当ですか? 이거 담배꽁초로는 안 되겠는데 큰 거 한 방이 필요한데. <laughs> 야, 내일까지 하겠는데 이거. そうですね. 생각보다 한국가 큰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엄청 큰 쓰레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조심히 찾기 챌린지다나. 이거 엄청 크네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정말 얄밉게 올려놨구나 쓰레기를. 컵을 올려놓고 싶은 그런 느낌은. 상수에서 이제 홍대 젊은이의 거리 홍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전에 수노래방에서 나의 친구 히로키와 좋은 추억을 만들었어. 커버 댄스 많이 하고 버스킹 많이 하는 거 제 나와바리입니다. 날을 잘 잡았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더운 날을. 이거 벗으면 안 됩니다. 옆구리에 살이 붙어가지고. 아, 살을 빼면은 요거만 입고, 아, 요거는 커버하기 위해서 가려야 됩니다. 고생이 많습니다. 아, 내가 많구나 고생이. 아, 엄청 큰 쓰레기를 발견을 했어. 이거 들어가면 끝날 것 같은데 최대한 작게 해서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이야, 여기 엄청 많습니다 쓰레기. そうですね. 아이, 이 안에 쓰레기가 엄청 많습니다. 역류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쓰레기가 다시 밖으로 나오는 악순환의 반복. 아이고, 쓰레기가 정말 많네. 이렇게 너무나도 이쁘게 잘 디피한 것처럼 버려놨습니다. 정말 이쁘게도 버려놨네. 안 되지. 아, 다나카를 도와줄 두 명의 귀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다나카를 도와서 플로깅 함께 할 사람은 있습니까?
좋은 추억 만듭시다. 선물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갖고 싶습니까?
갖고 싶어요.
싶습니다. 다나카와 함께 이 가방을 메고 함께 돌아다니며 삼십 분 정도만 쓰레기를 함께 주워주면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방 매십시오. そうです. 같이 주우십시오. 오늘 플로깅 데이트 됐어요. 이따 봅시다. 먹고 먹튀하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뭡니까? 이거 염색약? 염색약을 왜 여기다 버렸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가 주는 쿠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먹겠습니다. 자, 혹시 오늘 뭐 약속이 있습니까?
일하러 가는 중.
일하러 몇 시까지?
네 시까지.
아, そうですね. 시간이 많이 없구나.
늦어도 돼요.
本当ですか? 그럼 일하러 가기 전에 일 하나 더 합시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잘 모아가지고 다 만났어? 어, 셀카도 찍고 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걷고 이런 거 주워가지고 はいそうです. 플로깅 생활을 합시다. 생활. 플로깅 알아요? 플로깅은 조깅하며 쓰레기 줍기 플로깅. 아, 앞으로 플로깅 생활아. 한 봉그 다 치웠습니다. そうですね. 그래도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는 게 차라리 낫겠다. 몸에도 좋지 않은 거 뭐가 좋다고 이리 빕니까? 아프기라도 하면 어떡합니까? 돈 벌어놓고. <laughs> そうです. 깨끗해졌어. 역시 지구를 지키는 남자가 가장 그 세크시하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そうですよ. 그래도 보나무차네. 다나카 덕분에 홍대가 깨끗해지는 거를 보니까는. 아, 검종이 검종이다. 검종이 비닐을. 아, 이거 꽉 찼습니다. 롤링홀이다. 롤링홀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 아, 우리 친구들은 어디 갔지? 아까 다나카가 도움을 요청했던. 아! はい, ここここだよここ.
쓰레기 너무 많았어.
많았어.
너무 많았어.
고생했어. 하하하. 이렇게 더운 날에 다나카 더워졌으니까 셀카로만은 안 되겠어. 더 좋은 선물을 줘야겠어. 다나카 티셔츠다요. 本当ですか? 하나 더 생겼어. 이름이가
홍유빈입니다.
유비는. 어, 이름 엄청 이쁘네. 유비는 고생했어.
아침에
はい. 자, 새로운 잠옷이 생겼어. 감사.
이거 입고 클럽도 가고 막 그랬어요.
本当ですか? 클럽에서 인사됐습니까?
이게 나.
사람들이가 이거 해줬어. そうですよ. 아, ここここここだよここ. はい, 고생그. 아니, 이거 쓰레기 모으려고 사 먹은 거, 사 먹은 겁니까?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 자, 오늘 고생했으니까 어, 다나카가 선물을 좀 주고 싶은데. 선물은 펑크 됐어요. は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이가 또 있어. 사인의 티셔츠다야. 미영그ですね, 미영그. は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집에 가실 때는 다나카 워킹으로. 끝까지 끝까지 카메라가 앉을 때까지. 아, 다나카 오늘은 하루 종일 홍대에 쓰레기를 주워봤는데 또 주울 때는 힘들고 그랬지만은 줍고 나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다나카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쓰레기를 주울 수 있었어. 정말 행복한 하루였어. 다시 지구를 새롭게 리아르스.
소데스 다나카 K-pop 메들리 한국 그 사람들이 어떤 어, K-pop 좋아하는지 항상 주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된 것 같아 손오공. とっても嫌な夜だけど、なかなきからけた君も踊ろう。パリラタイヤとかとかとかとかとかプラタスタイロカロカピパパパロカ。